필요한가 대화. 안개 너머의 땅으로 마르에드와 대화. 다독여주고. 동생이 납치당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센마이 평원의 아르한과 대화. 어 뭐야, 경비병 쓰러져 있다. 뭐지? 오, 다 죽어있네요. 이쪽에 있는 피란과 대화라고 했는데 피란이 어딨지? 위치 확인. 아, 옆에 있네요. 시야가 절망적인데. 모니터가 제가 십구 인치짜리라고 엄청 못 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어쩔 수 없어요. <clears throat> 사안의 발로르 드디어 나왔네요. 안개 너머의 길로 들어갑시다. 안개 너머의 길 찾기. 일단 얘네하고 대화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마레드하고 대화 한번 하고. 망설이지 맙시다. 이거는. 들어왔네요. 다 뿔뿔이 흩어지네요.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뭐야 이거. 와, 신기해. 와, 얘네 뭐야? 실화냐? 와, 슬라임이 볼트를 쓴다고? 와, 뭐야 이 신선함. 와, 뭐지? 오, 젠젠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이것들이 무서워? <clears throat> 조심히 가세요. <laughs> 아, 웃겨. <laughs> 스포당해라. <laughs> 안개 속의 적들 처치하자. 네, 좀 이따 저 찾아갈게요. 좀 이따 왜요? 아, 개웃겨. 패링 쓸랬는데 안 때리네. 어, 저거 따라가야겠나? 따라가 볼게요, 저거. 저 물줄기 따라가면 이렇게 있네요. 완전 그냥 똥개 훈련이 똥개 훈련. 유탈 한번 하고, 실드 한번 하고, 전장 한번 하고. 아! 늑대 죽었어. 살리고. 아! 어우, 잠시만. 어우, 깜짝아. 우와, 뭐야 이거. 저 돌멩이가 나중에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신규 던전 나오면. 만약에 나온다면. 소리가 들린 쪽으로 가봅시다. 이거 옛날에 그거 아니야? 진짜? 옛날에 그 타르락하고 루에리가 만든 그거 아닙니까? 그 뭐더라? 그 뭐라 카더라? 이름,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일단 한번 대화해보고. 충분한 대비, 충분히 대비한 뒤에 발로르의 부활 의식을 막으러 가자. 최종장이 시작되네요. 최종장 하러 가겠습니다. 일단 얘하고 대화 걸읍시다. 도움이 되었다. 부활한 발로르 저지하기. 일로 들어와야겠죠. 안개 속으로 들어간다. 자, 가봅시다. 어두운 안개 속을 따라 필요한 마리에드와 함께 조심스럽게 걸어나갔다. 와, 드디어 시작됐네요. 발로르 신규 던전.
자, 찾으러 갑시다. 준비 빠듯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마네포도 하나 먹고 전장도 안 불고. 시간 제한이 있네요. 한 시간. 한 시간 시간 제한. 일단 맵을 보니까 어, 이거 다 깨야 되나? 아, 일단 안 들어가지네요. 신규 던전은 이런 식으로 생겨, 생겨는 것 같습니다. 신규 던전은. 이쪽에도 길이 있죠. 꼭 디아블로 같다, 느낌이. 오, 디아블로 혹은 뭐 와우 같은 느낌도 나고 신기하네. 꼬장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오케이, 열렸죠. 오, 발로르 묶여있네요. 포르의 예당인데 얘네가 지금 괴롭히고 있네. 어, 동생 찾았네요. 한마디로 눈에 뵈는 게 없죠. 또 반쪽짜리 엘프가. 포르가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어, 뭐야, 죽었어. 오, 베인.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까리한데. 와, 뭐야? 개센데? 왜 이제서야 오십니까? 니놈이야말로 대놓고 단독 행동을 한, 부끄러워서 다른 간부들 앞에서 말 못했대.
와, 왜 통수 치네요. 이게 또 마비노기가. 아, 통수 맞고 아파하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글씨 잘 보이시나요? 그놈의 계시록이 뭐라고. <clears throat> 발로르가 많이 빡쳤네요. 오우, 오우, 오우. 발로르하고 한, 한번 다이다이 깝시다. 약속된 날이 되었는데도 당신이 돌아올 낌새가 전혀 없었기에 다른 분과 상의해서 제 마음대로 진행했습니다. 도망가네요. 개쓰레기들이 도망가네요. 풀어놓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지키겠다면서 데미지 십팔을 박아버리는 우리 마레디. 셀러맨드를 소환하네. 이거 패턴 좀 볼게요. 나중에 공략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땅바닥에 얘 셀러맨드를 죽이니까 땅바닥에 이렇게 장판에 깔리네요. 장판 위에 있으면 도트 데미지 받고요. 마레드 죽으면 미션 실패인가? 일단 뭐 다른 패턴은 딱히 없는 것 같네. 바보같이 저렇게 돌진만 하고. 오, 포요. 우와, 뭐야. 오, 붙들. 오, 붙들. 붙들이다, 붙들. 오, 새로운 패턴.
오, 새로운 패턴. 기를 모읍니다. 땅바닥이 보이죠? 맞아볼게요, 한번. 어, 찜질, 어, 어, 좋고요. 불기둥을 하나 소환하네요. 네, 총 네 군데. 오케이, 새로운 패턴. 피 오십오 퍼센트 아래 사용하는 것 같네요. 피 패턴마다, 피마다 이제 새로운 이제 패턴이 생성이 되네요. 기르가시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레이드가 절 엿먹이려고 이러네요. 일단 패턴 봤으니까 피를 더 깎아볼게요. 오, 불기둥. 맞아볼게요, 이거. 우와, 찜질. 어, 찜질 좋고요. 어, 어, 좋고, 좋고. 데미지도 여러 방 들어오네요. 장판 여러 개 깔려도 여러 데미지가, 도트 데미지가 여러 번 들어옵니다. 어, 찜질 한번 하고요. 어, 좋고, 좋고. 데미지가 여러 번 들어오죠, 보면. 이것도 알아놔야 돼요. 나중에 이제 공략할 때도 필요하거든요. 마나 리커버리 한번 해갖고 채워주고. 포용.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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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치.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펫을 다른 걸 소환해갖고 살리고, 살리고. 그 다음에 쉴드 한번 하고. 모션이 지금 왜 캔슬 되지 자꾸? 모션이 안 보이죠? 무적기로도 저 돌진 씹어집니다. 이제 피 좀 더 깎아볼게요. 포요. 펫을 때리고. 아, 펫도 같이 맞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빠지고요. 그냥 뭐 별거 없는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이거. 저 때는 무적이네요. 안 때려집니다. 이십칠 퍼센트. 다른 패턴 한번 봐볼게요. 그 와중에, 그 와중에 피라 무적 싫어? 와, 개야 같네. 혼자 무조건해. 지 혼자 살겠다고. 붙들. 그치, 때리고 캔슬. 셀러맨더가 fireball 쓰죠? 포요. 붙들. 다 부숴도 저렇게 데미지가 들어오네요. 또 포요.
오케이, 캔슬하고. 또 캔슬하고. 붙들 여러 번 나오면 좀 짜증나긴 하겠다. 기모으죠. 기모을 때 장판도 다 보이고. 이거 이펙트 간소화하면 아마 안 보일 거거든요. 이펙트 간소화를 안 하고 잡아야겠네. 잡을 때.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으니까 피 좀 더 깎아, 깎아볼게요. 이십오 퍼센트 아래. 돌진. 아, 쉴드 썼는데. 전장 한번 더 하고. 뭐 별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좀 어렵지 않을까 좀 기대했는데 지금 뭐 그냥 맛보기라서 그런가? 던전 나오고 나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나? 너무 기대 이하라갖고 목라보도 못하겠는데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이 부분 캔슬할게요. 이 부분 편집해갖고 없애겠습니다. 너무 오래 걸렸으니까. 사우나 사우나 찜질방 찜질방. 이제는 우리가 죽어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음, 잘 가고. <clears throat> 잡았죠. 발로르를 저지했습니다. 포르의 왕이잖아요. 과거에 그렇게 큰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을 죽인 놈이라고요. 저렇게 허무하게 사라져버렸는데 네가 한 게 뭐 있다. 아, <clears throat> 케일렌이라는 자가 사라지기 전에 껍데기라는 말을 했, 했었던 것 같다. 오케이. 기사회생이라는 이제 특성도 하나 얻었네요. 에레, 에레원과 대화하라네요. 에레원이 바로 옆에 있네. 자, 포르의 왕 쓰러뜨렸으니까 이제 본체를 잡으러 가라고 하겠죠. 아직 퀘스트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아직 안 끝났어요. 저희가 거의 최종장인데 아마 이게 스토리가 일, 이 부로 나눠져 있다는 말을 들은 것 같아갖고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센 보스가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베인이 암튼 쓰레기였다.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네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챕터 칠 G 이십이가 막을 내립니다. 일 부가 끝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스토리가 뒤에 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느낌상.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배경이 다 하나씩 나오네요. 슬라임들도 이제 색깔별로 이제 스킬을 사용하는 게 달라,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까 보니까 볼트리를 많이 쓰던데. 신규 던전 입구고. 어, 여기 그 문양이네요. 생각해보니까. 날개, 날개 모양 있고. 어, 이거 잠시만, 그거 아니야? 아까 그 필요한 목걸이 아닙니까, 이거? 어, 계시록 사라졌다. 아포칼립스. 이런 식으로 끝나네요. 아포칼립스 end. End? 그리고 The End가 아니고 엔드인데요? 아, 뭐야. 아. 오케이, 뭐 더 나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나올지. 케울렌. 물어보고 싶은 것이 많지만 대답을 할 리가 없죠. 베인. 세라? 세라라는 게 흑막, 흑막이 그거네요. 세라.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분위기에 맞게끔 천둥번개도 치네요. 얘가 왠지 시간 왜곡하고 그런 이제 그런 걸 스킬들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특성들을.
바들바들 떠네요. <clears throat> 발로르 베임네크? 어? 와, 뭐야? 얘가 발로르네. 와, 세상에 마상에. 와, 발로르를 옆에 두고 짝퉁 발로르를 잡은 거야? 베임네크요. 예. 예, 루인 것 같아요. 와, 박웅석. <laughs> 와, 이런 식으로 끝이 나네요. 근데 뭔가 똥 싸다가 끊긴 느낌 나. <laughs> 그런 느낌 좀 드네요. 그래도 나름 이제 떡밥 회수도 많이 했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정말 공 써서 이번 스토리를 많이 생각을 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G 이십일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솔직히 말하고. 어, G 이십이가 조금은 뭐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최대한 얘네가 빨리 내려고 노력한 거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